대구가톨릭대병원은 모아 웅이라는 마스코트 이 종을 제작해 친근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십칠 일 밝혔습니다. 대구가톨릭대병원이 제작한 마스코트 모아는 환자들에게 웃음을 주고 진료와 치료에 임할 때는 완벽주의자인 아주 성실한 의사입니다. 큰 귀는 환자들의 여러 소리를 경청하고 머리의 별은 환자들의 근심과 걱정을 희망으로 변화시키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웅이는 환자의 건강을 제일로 생각하는 우직한 곰으로 배에 있는 방패 모양은 각종 질환으로부터 환자들을 보호하겠다는 뜻이며 별 모양의 반점은 환자들의 쾌유를 바라는 희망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첫 제작된 대구가톨릭대병원의 마스코트는 교직원들의 소통 창구인 제안제도를 통해 교직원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네트워크에 모아와 웅이를 게시하고 각종 행사와 홍보에 활용할 예정입니다. 경안미디어TV 신재현이었습니다.